지금 11월 27일 오전 10시 지나고 있습니다. 익빡남 채널에서 미리 말씀을 드렸던 라그랑주 코인 지금 단기 급등 나오는 거 보이시죠? 반드시 나올 테니까 꼭 담아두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딱 하루 만에 10% 이상 수익 나와주고 있습니다. 못 믿겠는 분들은 직전 영상 확인하시면 되고요. 또 어제 영상에서는 안 다뤘지만 익빡남 타점방에서 공유드린 이 사이버 코인 요거 더 크게 상승 나와주고 있습니다. 30%예요. 수익 보신 분들은 모두 축하드리고요. 익빡남 타점방은 고정 댓글 구글 폼으로 누구든지 무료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. 안전하게 현물로만 돈 벌고 싶은 분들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요. 가볍게 구경만 해보셔도 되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시길 바랄게요. 오늘 스토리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단기 상승 굉장히 높은 확률로 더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. 자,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저는 스토리 코인 이미 들고 있고요. 10% 수익 중인데 아직도 안 팔고 있는 이유가 분명히 있는 겁니다. 짧게만 말씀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시고요. 스토리 4시간 봉으로 보면 제가 그려드린 이 채널 안에서 규칙적으로 움직임 만들어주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일정한 폭으로 상승과 하락이 이렇게 반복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. 현재는 저점부에 근접을 해 있는 상황이고요. 매수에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란 얘기입니다. 심지어 가장 중요한 상승 단서인 양봉 거래량까지 계속해서 들어와주고 있죠. 이렇게까지 일방적으로 강한 매수세 흔치가 않습니다. 거시적인 흐름을 보더라도 제가 가로줄 그어드린 이 6,100원 구간까지는 어떠한 저항대도 현재 특별히 없고요. 현재 이어지고 있는 이 상승 채널 어떤 특별한 이유가 생기지 않는 한 해당 구간까지 무난하게 이어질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. 다시 말해서 스토리가 상승 채널 상단부와 이 하단부 추후에도 번갈아 터치를 해주면서 6,100원 구간 수익까지는 단기적으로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는 거고, 현재 가격대 기준으로 보더라도 이렇게 50%가량의 수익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큰 수익입니다. 이게 저도 스토리 계속해서 들고 가고 있는 이유고요. 실제로 이런 방식으로 저는 오직 현물 투자만 가지고 지금 인증해드리고 있는 이런 큰 돈을 벌어들였습니다. 물론 시장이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단순히 영상만 보고 저를 따라서 투자하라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. 익빡남 타점방에서 실시간으로 시장 변동성에 맞춰서 매수 매도 타점 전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익빡남 타점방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다 타점 받아보시면서 수익만 골라가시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. 당장 오늘 밤에도 급등코인 타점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. 내일은 수익으로 이렇게 하루 기분 좋게 시작해보시길 바랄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